네, 반갑습니다. 나땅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공시가격 1억 이하 아파트, 소액 아파트 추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물건을 볼 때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보는 편인데요. 저는 그 합리적인 낙관주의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건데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긍정적으로 보면 약간의 리스크만 있어도 우리가 타격을 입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단기로 팔아야 되는데 만약에 안 팔렸을 경우에는 어떡할 것인가. 내가 남이 파는 가격에는 충분히 팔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매수자가 생각처럼 빨리 안 나타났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또 내가 생각한 그림대로 잘 안 됐을 경우에 어떤 대비책이 있는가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공시가격 1억 이하는 악마의 유혹이라고 하는데요. 크게 돈 벌기가 어렵지만 또 할 수는 있는 소액 투자 하는 겁니다. 소액 투자보다 더 중요한 거는 수익을 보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아주 소액으로 얼마까지 할 수 있냐 그러면 사실 끝도 없습니다. 부동산 지분 경매 같은 경우에는 뭐 100만 원 이하 몇만 원짜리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온전하게 뭔가를 사용할 수 있는 부동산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수동적인 부동산입니다. 남이 사주지 않으면은 이거를 팔기가 어려운, 그래서 남이 꼭 사야만 되는 거를 사든지 아니면 남이 살 수밖에 없게끔 이제 강압적인 방법을 사용을 한다든지 하는 거죠. 제가 오늘 책을 좀 봤는데 요즘에 읽고 있는 책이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모건하우젤의 책이 또 나왔습니다. 여기 합리적 낙관주의자에게 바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그런 한 구절이 있습니다. 1000개의 평행우주가 존재한다면 그 중에 999개에서 부를 쌓을 줄 아는 사람이 되라. 그저 운이 좋아 50개의 평행우주에서 부자가 되는 것은 의미 없다. 행운은 성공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인이 아니다. 만일 인생을 1000번 산다면 그 중에 999번의 인생에서 성공을 이룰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싶다. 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90% 이상의 성공 확률을 확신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굉장히 수동적인 투자를 하게 되면은 리스크 관리가 잘 되지 않습니다. 특히 소액 지분 투자 같은 경우에는 남이 사주지 않으면 이게 해결이 좀 안 되는데요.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것들, 억울한 다주택자들, 아니면은 아예 종잣돈이 작으신 분들, 법인으로밖에 할 수 없으신 분들은 주택 투자를 할 때 공시가격 1억 이하를 보실 텐데요. 사실 공시가격 1억 이하는 전국구 대상이고 또 명의에 전혀 제한이 없는 거고 소액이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치열합니다. 저는 소액 금액이 작은 것도 중요하지만은 exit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exit가 불투명한 것은 절대 추천해 드리지 않고요. 제가 연초에 충북 청주 전세가 상승이 좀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흐름이 아주 좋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충청북도 청주시 상당구 중흥로에 있는 중흥 부영마을 아파트입니다. 1억 8천에 감정이 됐는데 1억 4,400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어요. 5월 11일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이 없는 사건이라서 그냥 권리분석에는 하자가 없습니다. 시세조사와 미납관리비를 조사하시면 되고, 이렇게 좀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사실 물건의 수익도 되게 작게 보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제가 항상 매매가의 한 10%에서 15%, 만약에 물건이 많이 좀 불안하다, 시세가 좀 불안하고 매도가 좀 불투명하다, 그 시세가 불투명하다 할 경우에는 수익을 더 많이 잡기도 하는데, 시세가 투명하고 거래 빈도가 어느 정도 있는 경우에는 매매가에서 10%에서 15% 정도 받으면 적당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지금 1억 5천만 원 내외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으면 우리는 시세의 10%, 뭐 1,500에서 2천만 원 내외의 수익을 목표로 하시면 굉장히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이걸로 막 5천만 원씩 벌 수 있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수익 1,500을 예상을 하고 들어갔는데 예상보다 뭔가 비용이 많이 드는, 내부 상태가 생각보다 일반적인 상태가 아니라 뭐 일반적으로 낡아서 오래된 정도가 아니라 집 안이 아주 엉망진창이라거나 아니면은 미납관리비가 생각보다 많다거나 했을 경우에는 수익이 좀 많이 얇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이 얇을수록 조사를 더 꼼꼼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격 1억 이하, 악마의 유혹이라고 하는 게 9천만 원대 턱걸이로 뭐 9,400만 원 정도 있기 때문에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취득 당시에 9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중과가 없습니다. 지금 1층이라서 좀 그렇고 층마다 달라서 고층 같은 경우에는 1억이 넘을 수 있어요. 이 단지의 저층은 1억 이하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 매매가가 1억 한 5천 전후로 되어 있고요. 1층 같은 경우에 1억 4천 9백이 마지막 좀 거래예요. 주변을 봤을 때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이 아파트 옆에 막 상가가 있는 게 아니라 아파트 옆에 아파트가 있고 학교가 있고 이런 게 가장 좀 베스트예요. 근데 이 천 부분이 제가 보니까 되게 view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전월세를 보면은 1억 5천 5백, 1억 4천, 1억 7천. 자, 지금 1층인데도 1억 7천에 지금 전세를 놓은 거예요. 상태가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보면은 다른 층보다 조금 높다 싶을 정도로 전세를 높게 받았고, 여기 지금 보면은 고층 14층 1억 6천, 갱신해서 1억 5천, 2층 1억 6천 했을 때 1층이라고 해서 전세가 그렇게 많이 낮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1억 5천, 앞뒤로 봤을 때 다른 층이랑 500에서 1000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걸 봐서 저층에 대한 선호도가 그렇게 떨어지는 지역이 아닌 것 같아요.
네이버 실거래가를 보시면은 1억 5,500에 1층이 나와 있고, 호가, KB 호가는 상한가 1억 8천, 하한가 1억 5천, 실거래는 1억 4천 9백, 100만 원만 깎아달라고 해서 <laughs> 깎은 것 같고요. 보시면은 1억 5천 5백에서 1억 8천인데 우리는 1층이고 마지막 실거래가 1억 4천 9백이니까 우리도 1억 4천 9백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 이거보다 더 낮은 가격에 매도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정도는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내가 그거에서 1,000만 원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공시가격 1억 이하를 일부러 추천하진 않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소액 투자하고 싶어 하시는 분하고 얘기를 좀 해봤는데 입찰 자체도 너무 무서워하시고, 이거 회원님 종잣돈에 맞으니까 한번 가보세요 그랬는데 안 가시더라고요. 자, 우리가 어떤 꿈을 꿉니다. 내가 뭐를 하겠다, 날씬해지겠다, 뭐 부자가 되고 싶다라고 꿈을 꾸면서 그것을 위해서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스몰 스텝 한 가지도 없다면 사실 그것은 진정으로 하고 싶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오늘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하지 않으면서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게 아닌데 심리적으로 두렵다는 이유로 그냥 입찰을 하세요, 낙찰 받으세요, 얼마 쓰세요 이게 아니라 한번 갔다 오세요 라고 했는데도 창의적인 핑계를 대시는 걸 보고 제 생각에는 실제로 사람들이 자기가 원한다고 하면서 진심은 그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공시가격 1억이 아주 소액 투자 좀 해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법원 한 번도 못 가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절대 문제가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1억 4,400 한 번 더 유찰이 될 수도 있고요. 현재 1억 4,900만 원의 실거래가 있었기 때문에 1억 4,400에 낙찰받으면 수익이 너무 얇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유찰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좀 충분할 것 같고요. 내가 법원 한 번도 못 가보고 잘못될까 봐 무서워서 입찰 한 번도 못 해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찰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가보세요. 일단은 막상 법원에 한번 가보면 별거 아닌데 한 번도 안 가본 상태에서는 그 간다는 거에 대해서 큰 우리가 벽을 느껴요. 그래서 여러분이 뭔가 벽을 느낀다면 그 문턱을 없애야 됩니다. 심리적으로 있던 물리적으로 있던 그 문턱을 없애고 내가 없앨 수 없으면 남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용기 한번 내보시고요. 이대로 쭉 가는 현실이 더 두려운지, 경매로 낙찰을 받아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게 더 두려운지 둘 중에서 덜 무서운 걸로 선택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